안녕하세요. 행운을주는제이에스입니다. 일월 칠일이고, 와, 일월달, 와, 사천육백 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오천 갈라고 하는지 미쳤습니다. 증시가. 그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치를 지금 찍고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작년 일월 이일부터 이천사백 선인가 삼백 선부터 종목 추천하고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쭉 올라갔는데, 어, 무너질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무너질 생각을 안 하고 한 사천삼백 선 깨야지 이젠, 어, 지수가 좀 빠지긴 할 것 같은데, 근데 종목은 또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쪽이, 그리고 방산 이쪽이, 어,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나 삼성전자 관련, 어, 종목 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랑 관련 종목이 아니면, 어, 재미가 없는 시장입니다. 사실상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거의 시장을 주도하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적정주가 분석을 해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어, 그만큼, 어, 갈 수밖에 없어요. 십오조 벌던 기업이 팔십조로 버니 안 갈 수가 없죠. 안 갈 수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구만 원대에서 십사만 원이지만은 전 십오만, 뭐 보수적으로 십오만 원까지 보고 있는데 갈 수밖에 없어. 십오조 벌던 삼성전자가 팔십조를 버는데 어떻게 안 가요? 몇 배인데 다섯 배는 가야 되는데, 어, 그래도 뭐 저평가라고 볼 수 있죠. 피이알 한 팔 정도가 거의 한 그 정도니까 피이알 한 십일, 십일도 더 갈 수 있지. 솔직히 우리나라 대표 피이알이 한, 어, 십일, 아, 십 정도, 십, 십 정도였는데 지금 이제 전 삼성전자도 그렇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올라왔기 때문에 피이알도 지금 그렇고, 어, 피비알도 원래는 거의 영 점, 아니, 일 배 미만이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코스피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그거보다는 지금 더 높은 상황이죠. 어쨌든 상당히 지수가, 어, 계속 신고가를 찍고, 어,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어, 개별 종목이 안 올라가고 요 반도체, 어, 섹터들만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재밌는 시장은 또 아닙니다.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 또, 어, 종목들도 잘 올라가고 있고, 일단 뭐 그렇습니다. 어, 지수는 강하고 시장은 종목, 종목이 다 강한 게 아니라, 어, 특정 종목만 좀 많이 강해서, 어, 시장이 재미없는 시장이 될 수도 있는, 어, 그런 적입니다.
어, 그리고 네이버도, 어, 제가 추천드리고서 네이버도 좀 올라갔다가 아직도 뭐 수익권이긴 한데, 네이버. 네이버도 좋긴 해요. 근데 이젠, 어, 지금 거의 이십사만 구천 원이었으니까, 어, 조금, 어, 그 정도 수준이에요. 네이버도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긴 해요. 네이버는 만약 이십만 원까지 떨어지면 thank you인데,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거의 뭐 무조건 사야죠. 그렇고, 어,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어, 서연이화입니다. 서연이화. 차트가 예술이에요. 차트가. 자, 월봉상에 이만 구천팔백 원을 찍고, 어, 이만 구천팔백 원 찍고, 이십 년도에는 칠천구백육십 원이었어요. 지금이, 어, 만 삼천 원이니까 만 삼천구십 원이에요. 만 삼천. 그리고, 어, 수급을 볼까? 수급을 보면은 연기금하고, 어, 기관, 기관이 좀 사고 있어요. 외국인 조금 들어왔고요. 서연이화. 일단 차트상으로 했을 때, 일봉상으로 했을 때 차트가 되게, 어, 괜찮은 흐름입니다. 제가 선 그어놓은 자리를 뚫으면 얘는 움직일 겁니다. 어, 선 그어놓은 자리. 그렇지만은 만 원, 만 사백 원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거를 좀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그 점을 생각하고, 뭐 재무나 요, 요쪽으로는 크게 뭐, 뭐 문제 있는 그런 기업은 아닙니다. 일단 얘들은 일단 자동차 쪽, 어, 내장 부품, 어, 도어 트림하고 콘솔, 시트 등을 생산하는 자동차 부품 전문 기업입니다. 일단 서연에서 인적 분할을 해서 현대차, 기아에 납품을 해서 미국, 유럽, 인도, 멕시코 등 글로벌 생산 기지를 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평가 자리에 저평가, 지금 자리는, 어, 저평가, 이게 잘 안 보이냐? 저평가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어, 보시면은, 어, 피비알이 영 점 삼, 영 점 삼이고 이피에스가 사만 이천 원이니까, 어, 많이, 많이 저평가입니다. 많이. 현재 상황은 많이 저평가, 어, 이런 상황이에요. 그리고 뭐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또 한 이게 한 천오백억 정도? 천오백억 정도 될 것 같고, 어, 이, 이게 좀 너무, 너무 말이 안 돼요. 천오백억 정도인데 이십사 년이 이십오 년에도, 어, 나쁘진 않을 것 같고, 일단 시가총액 사천팔백억 수준으로 실적 대비했을 때는, 어, 매우 저평가입니다. 현대 기아차가 매출 비중이 팔십칠 퍼센트, 오늘 현대차도 같이, 현대차도 제가 크게 문제 있는 종목이 아니고 삼십만 원 이상 가야 되는 종목이다 말씀드렸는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했는데 오늘 현대차가 급등이 또 나왔습니다.
기타 고객사가 십삼 퍼센트 되고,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일 큐 기준으로 했을 때 미국이 한 이십칠 퍼센트, 유럽이 이십 퍼센트, 인도가 한 십오 퍼센트 됩니다. 일단 현대 기아차의 강점은 그거죠. 현대 기아차 납품에 어, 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 그리고 미국, 인도, 멕시코 등 글로벌 생산기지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피비알이 영 점 오 수준의 저평가입니다. 대신에 약점은 현대 기아차의 의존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판관비 증가로 영업이익률이 하락되는 부분도 있고, 시트, 어, 부분이 생산량이 좀 감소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기아는 일단 멕시코 공장 북미 수출 확대하고, 그리고 기타 고객사 매출 증가, 어, 그래서 그리고 전기차 신차 출신 K, 케이포, 어, 이브이, 이브이포, 어, 요게 수혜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좀 저기는, 어, 자동차 어, 업황 둔화 시 실적이 좀 민감합니다. 그리고 원자재 물류비 상승이 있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오이엠 다변화 실패 시, 어, 리스크가 당연히 있고요. 어, 단기는 실적 대비 저평가이기 때문에 피이알 삼, 사 배 수준이다. 만 삼천 원대는 어, 과거 저점 대비 거의 바닥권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미국, 멕시코 수출 확대, 그 다음에 북미 매출 증가 이런 게 있으면 중장기적으로 괜찮을 것 같고요. 어, 결론적으로는 서연이화는 자동차 내장 부품 전문 기업으로다가 현대 기아, 어, 기반 안정적인 실적과 글로벌 생산기지, 저평가 상태를 갖춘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실적 급, 어, 급성장했지만 주가는 여전히 안 오르고 있어요. 지금, 어, 애간장 태우기 이런 종목이 좋다고 했죠. 여기서부터 이십삼 년부터 지금, 어, 계속 하락, 하락을 해서 지금 계속 지금 빼고 있습니다. 연봉을 봐도 여기서부터 일 년, 이 년, 삼 년이니까 좀 더 빼도 되지 뭐. 서연이화는, 어, 제가 예전에 추천드려서, 어, 이십 년도에 어, 십이월 달이긴 한데 십이월 달 칠천 원대에서 추천드려서 이것도 재미를 본 종목인데 지금 뭐 만 삼천 원이지만은, 어, 그래도, 어, 쌉니다. 싸고 만약에 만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진짜 thank you고, 어, 떨어지진 않겠죠. 지수 영향 떨어지면 thank you죠. 지수 영향 사면 되지. 만 천삼백 원까지 떨어진다는 걸 항상 염두를 해두고, 추세로 봤을 때는 떨어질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자리로 봤을 때는 떨어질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떨어진다고 하면은 thank you예요. 지금 엠에이씨디도 현재 지금 올라타야 되는데 영에서 한 여기까지 올라타야 되는데 현재 지금 방향이 안 나와주고 있긴 해요. 근데 만, 어쨌든 얘는 만 사천 원 뚫어주면, 만 사천 원 정도 뚫어주면 만 사천오백 원이죠. 뚫어주면 얘는 한방 슈팅이 나올 겁니다. 슈팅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 참고하셔서 어, 접근하실 분들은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어, 멤버십 분들한테만 영상을 올려달라, 뭐 멤버십 혜택이 뭐 차이가 별로 없는 것 같다 이렇게도 말씀을 해주시는데, 글쎄요, 그것도 뭐 틀린 말은 아닌데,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할 때 이제 멤버십 관련해서 이게 뭐 종목 뿌리는 그런 멤버십이 아니라 어 <coughs> 저한테 후원하는 개념으로 다 멤버십을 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coughs> 지금 <coughs> 멤버십 하고 한 번도 단가 인상을 한 적 없고 오 년 넘었죠. 그리고 또 어 제가 어 밴드방 이런 거 한 거 한 이유는 종목을 뿌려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래도 어 멤버십 가입 또 해주시고 오래되신 분 대부분 거의 한 사 년, 오 년 막 이래요. 어 멤버십 분들이. 그래서 그분들하고 종목을 뿌리는 게 아니라 그냥 대화도 하고 또 궁금한 종목이나 저 피곤할까봐 일부러 오래되신 분은 물어보지도 않아요. 거의 물어보지도 않고 어, 종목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하면 어, 좀 좋다가, 좋다 생각하시면 어, 본인이 판단하셔서 분할로 들어가시고 뭐 그래요. 뭐 수익이 나도 제가 뭐 득을 보는 것도 아니고 손실이 나도 제가 손해 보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제가 종목을 막 뿌려주는 것도 아니고 어, 안정적인 기업으로 해서 절대 어, 바닥권에서 어, 주식은 사서 모아야지, 위에서 급등주 백날 해봐야 어, 뭐야 머리만 아프고 직장인분들은 할 수가 없어요, 도저히. 그렇기 때문에 어, 혜택이라고 하면은 저랑 이제 소통도 하고 또 제가 시간 날 때 계속 뭐 물어보시면 이런 것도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선에서 답변도 드리고 그런 게 장점인데, 어쨌든 뭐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뭐 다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어, 오래되신 분은 뭐 오 년도, 오 년 초창기부터 거의 어, 그렇게 되셨으니까 어, 그래서 종목을 뭐 유튜브도 어, 종목을 드리고 거북이 카페도 제가 처음에 활동을 했던 카페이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부터 어, 유튜브를 만들고 카페를 활동한 게 아니라 카페 활동을 하다가 더, 좀 더 도움을, 뭐 전문가들 많죠 당연히. 지금은 엄청나게 많이 늘어났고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 때만 해도 엄청나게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지금은 엄청나, 한 오 년이 지났으니까 뭐 폭발적으로 엄청 늘어났죠. 그래서 어, 활동을 많이 하신 분은 저보다 늦게 하신 분도 구독자가 뭐, 뭐 오만 명, 뭐 십만 명 이렇게 되신 분도 있고, 어, 저는 활동을 많이 좀 못했기 때문에 그 결과로다가 지금 뭐, 뭐 이만 명, 이만 한 삼, 사천 명, 오천 명까지 갔다가 어, 밑으로 좀 빠진 부분, 이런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뭐 열심히는 어, 할 겁니다. 할 거고, 음, 어, 그래서 추천을 뭐 카페에도 하고, 어, 유튜브도 하고 또 할 거, 할 겁니다. 멤버십 분들한테도 드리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어, 멤버십 분들 정보 드리고 어, 소홀히 하냐? 그건 아니란 말이에요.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드리고 하기 때문에 어, 충분한 혜택은 어, 드린다고 생각은 합니다. 근데 뭐 받아들이는 분 입장에서 어, 네, 멤버십 활동을 오래 안 하시고 또 제 유튜브를 많이 안 보셨으면은 뭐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회비 받고 종목 주는 그런 유료방 같은 경우는 어, 금액 자체가 다릅니다. 자체 포지션 자체도 다르고, 그리고 그분들은 무조건 급등주예요. 어, 저평가 이런 거 절대 안 해요. 왜냐, 빨리빨리 올라가서 어, 한 백 종목이나 뭐 한 뭐 오십 종목 아니면 또 이십 종목 찍어갖고 그중에 하나 걸리고 올라가면은 그거 갖다가 어, 홍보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뭐 다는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급등주 어, 제 뭐야 유료방 했다가 어, 제 뭐야 멤버십 가입하면서 안정적으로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어, 그런 것도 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이디 갖다가 한참 왕성하게 활동할 때 제 아이디 갖다가 막 어, 뭐야, 뭐라고 해야 돼? 제, 거, 제 거가 아닌데 그래서 용어 생각이 안 나. 어쨌든 어, 사칭, 사칭을 해갖고서 만들어 갖고서 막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었고, 어쨌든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서연이화는 떨어질 때 모으시면은 아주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서연이화 가져가실 분은 서연이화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차트상에 제가 좋아하는 그런 자리에 어, 있습니다. 근데 아, 요까지 한 만 이천삼백 원 정도에 잡아도 늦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얘가 바로 갈 것 같진 않고, 어, 지금 그림상 어, 좀 더 어, 시간 끌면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어, 여기까지 영상은 마치고, 그리고 지표 발표가 이번 주에 또 있습니다. 미국 지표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시장이 또 변동성이 또 심하게 될 거니까 그 점도 참고하셔서 경제지표도 잘 참고하셨으면 어, 주식하시는데 그래도 도움은 될 거예요. 어, 심리적인 것만. 어, 단타를 치면은 어, 이런 거 뭐 안 봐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급등주만 하면 되니까. 그런 게 아니면은 그래도 경제, 경제도 좀 공부 좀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은 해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또, 어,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밤 되시고 처음 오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